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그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와 <clears throat> 이천이십육 년 다가올 지방선거에 대해서 살짝, 살짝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실제 일어났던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가 어떻게 부정이 일어났느냐, 어떻게 부정이 일어났느냐 하는 것을 내가 계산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상세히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부정선거가 일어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학자들도 견해가 많습니다만은 일단은 처음에 사전선거에서 디지털 조작을 하는 겁니다. 디지털 조작을 해서 그 이제 부, 부, 표를 부풀리고 나면 그 다음에 물리적 조작을 해야 됩니다. 물리적 조작이라는 게 디지털 조작을 하고 난 뒤에 모자라는 표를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도 마찬가지고 지난 그 사월 이일 보궐선거도 마찬가지고 지난 총선도 학자들이 어느 특정 지역을 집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단 일 곳이라도 분류기를 통하지 않는 그냥 수, 순수한 손으로 표를 세워서 이게 정확하게 나온다면 선거, 선거 결과와 그 선관위가 발표한 선거 결과와 똑같이 나온다면 부정선거 이야기 절대 안 하겠다. 근데 이 요구사항을 들어주질 않습니다. 디지털 조작을 했지만 물리적 조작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 즉 안에 조작한 수만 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를 보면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를 조작하기가 쉬운 거는 이런 일단 대규모로 선거를 이루고서도 조작한 것을 찾기 어려운 것은 이때까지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모든 그 방면에, 즉 이천이십이 년 총, 이천이십 년 총선, 이십이 년 대선, 그리고 이십이 년도 대선 앞에 치러진 강서, 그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그리고 교육감 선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총선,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벌어졌던 부산 교육감 선거와 거제시장 보궐선거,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 대선, 이 여섯 번의 선거가 가만히 구독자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 여덟 번의, 여섯 번의 선거 모두가 일 인 일 표제의 선거입니다. 일 인 일 표제의 선거. 그러니까 여러 맞춰볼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십이 년 지방선거의 경우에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우리가 지방선거는 일 인이 칠 표를 행사합니다. 자, 광역단체장 선거를 합니다. 그 다음 기초단체장 선거를 합니다. 그리고 기초의원 선거를 하고 광역의원 선거를 합니다. 그리고 기초비례를 선거를 하게 되고 광역비례를 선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붙여서 교육감 선거를 합니다.
그런데 교육감 선거를 제외한 나머지 선거든 뭐 물론 교육감도 포함하면 됩니다. 투표 성향을 그랬었지. 투표 여섯, 일곱 개의 모든 선거가 인원수로 하기 때문에 모든 선거의 투표수는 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산시에서 도지사 선거를 했던 투표수와 양산시장 선거의 투표수와 그리고 기초의원, 광역의원, 기초비례, 광역비례, 이 선거는 한 사람이 여섯 표를 던지는 거기 때문에 일곱 표를 던지는 거기 때문에 선거 결과 투표수는 같아야 됩니다. 물론 무효표가 나오고 또는 기권표가 그거는 다 나와도 그 모든 표를 합산한 게 인구 대비 투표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투표의 결과나 성향 같은 경우는 교육감 선거는 참 아이러니하게 만약에 지방선거를 한다 그러면 당의 기호가 정해지지 않습니까? 이 번이면 이 번, 일 번이면 일 번, 이 번 가, 이 번 뭐 나, 일 번 가, 이 번 나. 근데 교육감 선거는 정당도 없고 어떤 사람이 푸른 옷을 입고 다니면 자칭 진보라 그러고 붉은 옷을 입고 다니면 보수라 그럽니다. 그런데 경남의 특성상 보수 쪽이 강하다 보니까 진보 진영의 교육감도 빨간 옷 입고 돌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호 이 번을 받은 사람이 교육감 되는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안 보고 성향도 안 보고 그냥 이 번을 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난 선거에서 우리가 그, 그 광역 그 도지사 선거, 그 다음에 기초, 기초단체장인 시장 선거, 그 다음에 기초의원 선거, 그리고 광역의원 선거, 그리고 기초단체 선거, 그, 그 기초비례 선거, 광역비례 선거, 이 여섯 번의 경우가 사실은 투표 결과가 똑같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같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가 부정이구나 하는 소리를 하는 게 사실은 이렇게 한 사람한테 더 만약에 오 퍼센트를 사전선거에 더했다 그러면 도지사 선거 같은 경우는 도 전체를 탁 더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 비율만큼 똑같이 또 시에 나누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풀어진 표수는 또다시 어디, 어디로 가야 됩니까? 기초와 광역단체로 그대로 또 가야 됩니다. 기초비례, 광역비례, 기초원 또는 광역의원 이렇게 똑같이 표로 나누어져야 되는데 이 나누어지는 과정에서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한번 보시면 제가 그 해놓은 표시인데 한번 보십시오.
이 선거 결과가 이천이 년도 지방선거에서 나타난 겁니다. 맨 좌측에 있던 숫자는 인구수고요. 좌측에서 두 번째가 총투표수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기초의원과 기초단체로 나눠서 실제로 그 합산을 해보시면 기초비례의원에서 창원시 의창구 같은 경우는 도, 도, 도지사 선거 또 광역 그, 그 창원시장 선거 대비해서 마이너스 네 표, 또 광역시 의원은 도, 도의원은 마이너스 열 표, 기초의원 비례대표에서는 비례투표에서는 마이너스 열네 표, 광역 비례에서는 마이너스 열세 표. 이렇게 요 표와 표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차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니고 선관위 홈페이지에 가면 선거 통계 시스템에서 그대로 엑셀로 다운받은 겁니다. 이게 틀어질 수가 있습니까? 창원시 마산 합포군 보십시오. 투표수가 기초원 전부 다 투표를 더해보면 더해본 거하고 광역은 더한 걸 한 거하고 저게 광역단체장 뽑으면 투표하고 이 숫자는 다 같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틀린 겁니다. 열세 표 모자라고 열세 표 모자라고 기초 비례에서도 열한 표 모자라고 광역비례에서도 열한 표 모자라고 창원시 진해구 같은 경우도 열두 표, 열 표, 열 표, 열 표. 그러고 진주시 같은 경우 스물네 표가 모자라는 겁니다. 이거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이런 경우는 발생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한 사람이 일곱 표를 행사하기 때문에 무효화됐던 기권이서 표는 다 또 총투표수는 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차이 나, 나는 겁니다. 김해시, 김해시 같은 경우는 사십네 표, 오십여덟 표, 사십다섯 표 이래 차이가 납니다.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자꾸 선관위 까라면 안 깝니다. 저가 발표한 자료가 이겁니다. 내가 받은 자료가 아니고 이거는 선관위가 그대로 발표한 자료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지금 선관위 시스템 들어가셔가지고 선거 통계 시스템 보시면 거기 있는 그대로 내려받은 겁니다. 이게 제가. 그런데 디테일한 것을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 광역단체장 선거 투표수도 같아야 되고 기초단체장 선거도 투표수도 같아야 되고 그 지역에 기초의원, 광역의원, 광역비례, 기초비례 수가 항상 같아야 되는 겁니다. 일 인 육 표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맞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맞지 않다 보니까 여러 군데에서 에러를 범하고, 범하고 또 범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아마 제가 지금 경남도 자료만 보여드려서 그렇지 전국적으로 보시면 끝단위가 다 맞습니다. 왜겠습니까? 왜냐 그러면 제가 이런 걸 찾을 때 표준 편차 공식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일단은 그 경상남도 같으면 경상남도의 어 사전선거에서 조작을 얼마나 하겠다 목표값이 정해집니다. 목표값이 정해지면 총 인구수 대비 몇 프로를 조작하겠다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사전선거에서. 그러면 우리가 제가 늘상 주장하듯이 그 사전선거를 막으려면 우리가 보수적 국민의힘에서 법을 개정도 못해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습니다. 단지 할 수 있는 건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는, 자, 저번 선거 같은 경우에 그 선관위에서 뭐라 했냐면 투표율을, 투표율을 사전에 투표율을 한 시간별로 공표를 하겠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우리도 사전선거를 하는 그 곳이 행정복지센터가 전국에 삼천오백오십일 곳입니다. 이것을 다 세자 이랬는데 요번 지방선거 때도 저는 이것을 반드시 관철시키기 위해서 당에다가 누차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인 일 표제를 하는 경우에는 일 인이 일 표로 하기 때문에 이 부풀려 놓고 나면 검증을 못 할, 볼 때가 많습니다. 그냥 과학적인 통계 방식으로 이 선거에서 선거 결과가 일어났으면 이게 어디로 번질 수 있는 비율이 변할 수 있는 편차의 범위가 있는 겁니다. 그 범위를 벗어났기 때문에 부정이라고 하면서 그걸 바로 잡은 숫자를 고쳐서 제시를 합니다. 그런데 지방선거인 경우에는 여섯 개, 일곱 개 모든 항목의 표차가 똑같아야 되거든요. 왜? 한 사람이 표를 일곱 표 가지고 들어가서 두 표하고 다섯 표 개주에 넣어가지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상에는 표는 항상 같아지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글을 보시면 우리가 지금 저게 다른 보시면 이거는 그 밑에 고성, 산청, 김해 이런데 한번 보십시오. 김해시 같은 경우는 사십사, 오십팔, 사십오. 거제 같은 경우는 육십삼 점 일의 표가 모자랍니다. 지금. 양산시 같은 경우도 사십, 삼십칠, 삼십일, 삼십. 이거 제가 추출한 자료, 자료 아닙니다. 요거 전부 다 선거관리위의 통계 시스템에서 제가 찾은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맞다는 거죠. 왜? 딱 꽃이 맞아들어야 되는데 광역시 단체장 선거에서는, 도지사 선거에서는 그 양산에서 총 선거를 몇 명 했냐면 십삼만 팔천사백일 명이 했다 해놔놓고, 양산시장 뽑는 선거에서는 두 명 모자랍니다. 십삼만 팔천삼백구십구 명이 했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 합하면 막 사백 명 봅시다. 합해서. 그러면 이 두 개가 지금 사백 명이 나와야 되는데 십사, 거기서 사십 명이 모자라고 삼십칠 명이 모자라고 삼십일 명이 모자라고 이십오 명이 모자라고 이런 사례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그 양산에 거, 거주하기 때문에 양산의 일곱 개 선거구를 한번 도의원 선거하고 그 시의원 선거를 비교 분석을 해봤습니다. 비교 분석을 해보니까 참 결과가 선거 조작을 다 못하는 겁니다. 그 쉽게 말해서 그 시의원 선거에서 그 해보면 세 군데는 그 민주당도 후보를 두 개 냈습니다. 가나, 가나, 가나. 그리고 우리도 국민의힘도 가나, 가나, 가나. 무소속도 이렇습니다. 한 곳에 다섯 명이 붙고 이랍니다. 그런데 통계에 따른 그 대수의 법칙을 적용해서 이거를 분석을 하면서 표준 편차값을 구해서 표준 편차를 벗어나는 걸 더불어민주당에 딱 제하고 나니까 그것도 표를 더하는 방식은 가나에 똑같이 더하는 게 아니고 가에만 더합니다. 가에만. 나는 나 받은 사람한테는 절대 더해지는 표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해지는 표를 딱 제하고 나면, 편차를 범위를 벗어난 더해지는 걸 제하고 나면 나머지 그 네 명은 무소속의 다섯 명이 대수의 법칙 편차를 딱 맞게 들어옵니다. 거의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세 곳을 다 조사를 해봐도 표준 편차를 구해서 편차의 이제 가 받은 사람의 편차의 범위를 벗어난 보통 백삼십 표 안에 범위가 들어서는데 뭐 이백오십 표, 삼백오십 표 이래 나오는 경우가 많고 더해지는 표가 그걸 제하고, 제하고 난 뒤에 나머지 그 의원 후보들의 표를 분석해 보면 세 군, 네 군데 전부 다, 세 군데 전부 다 똑같이 표준 편차 안에 그대로 들어오는 겁니다. 편차의 범위에 한 군데도 빠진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해지는 표가 뭐 도의원 같은 경우는 한 사람 한 사람 같이 붙는 거니까 당에서 한 명만 추천하니까 거기다 바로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시의원 같은 경우는 두 사람이 나오니까 두 개 다 표를 더해지지 못하는 겁니다. 나눠지니까. 그러니까 한 곳에다가 비율적으로 더해지는 표를 다 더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더해진 표를 빼고 나니까 더불어민주당 나 받은 사람이나 국민의힘 가, 나, 무소속까지 해서 네 명이 표준 편차에 나눠보면 <laughs> 편차에 보면 싹 다 딱 맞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부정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안 들으니 답답한 거죠. 그래서 그 요번 지방선거 때는 저도 뭐 어떤 역할을 하겠습니다만은 그 어떤 식을 써서라도 삼천오백오십일 곳에 한 다섯 명 정도 짝깍짝하는 개수가 아니습니까? 그거 세면 진짜 마지막 생각이라고 하고 이거 세야 됩니다. 안 그러면 부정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결과를 난 나타난 결과를 가지고 내가 스스로 지금 이십이 년도부터 뭐 삼 년이 지났는데 이걸 더해보면 이렇게 안 맞습니다. 왜냐? 똑같은 편차로 이렇게 조정을 해도 선거가 잘, 잘게 갈라지는 기초의원선까지 오게 되면 이거를 똑같이 퍼센트를 맞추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끝다리가 터지는 이런 사고가 나는 겁니다. 우리끼리 말로 경상도 뭐 사투리로 뭐 일본말로 노가다다 보면 시작이 잘못한다 하잖아요. 시작이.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게 큰 수에서 놀 때는 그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도지사 선거나 시장 선거를 보면 이렇게 한 표, 두 표 차이 나듯이 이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광역단체장하고 그 도지사 선거의 비율을 보면 보통 두세 표씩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기초나 광역의원으로 가게 되면 차이, 그것도 기초비례, 광역비례로 가다 보면 맞출 수가 없다 보니까 끝전 처리가 안 되니까 이래, 이래저래 더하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뭐 거저 같은 게 마이너스 육십 표. 그래 되는 겁니다. 딱 맞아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부정이라는 겁니다. 한 사람이 비율의 부정 없이 뭐 이렇게 투표를 했다 이런 결과는 안 나옵니다. 절대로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도 사실은 지방선거의 부정을 저지르는 상당히 쉽지 않은 그 과제이기도 합니다. 저번 지방선거 때도 전체 인구 대비 약 삼 퍼센트 정도 플러스 표로 나, 계산을 나, 나타나는 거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 보면 이거를 그 자, 바로잡을 수 있는 방법은 아마 이게 일 인 칠 표로 운영되기 때문에 한 곳에 도지사를 흔들리기 시작하면 기초단체장, 기초의원, 광역의원, 또 기초비례, 광역비례 똑같이 수를 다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아주 물론 컴퓨터로 하겠지만 그것도 아주 쉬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정을 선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직도 안 열었습니다.
이거 아직도 늦지 않은 게 보수의 편들이 많고 또 부정선거를 이제는 인식하는 국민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번만이라도 저는 당에다 그 공식적으로 요구를 했습니다. 그 당의 별로 이제 선거를 한 육 개월이나 삼 개월 남기고 나면 반드시 슬로건을 만들어야 된다. 어떻게? 국민의힘에서는 이번 사전선거를 적극 추천합니다. 하지만 우리도 그 보완책으로 왜 적극적으로 그 사전선거 하시라고 권유하느냐. 우리가 사전선거를 전부 다 카운트하겠습니다. 세겠습니다. 하는 홍보를 계속 띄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사전선거를 일일이 세는 걸 알기 때문에 저것들이 무서워서 부정을 못 지르는 겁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